제가 현재 근무하고 있는 회사는 현대자동차고요. 근무지는 경기도 화성시에 위치하고 있는 현대기아 기술연구소입니다. 저희 회사는 현재 다양한 승용 차량과 상용 차량을 자체 제작, 생산, 그리고 판매를 하고 있고요. 글로벌 기업으로서 탄소 중립을 실현하고자 친환경 모빌리티 개발을 위한 연구에도 매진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스위스의 수소전기 트럭을 판매하고 국내에는 2층 전기버스를 판매해서 전기차 및 수소전기차 시장의 선두주자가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현대자동차 상용해석팀 소속이고요. 버스 및 트럭과 같은 상용 차량의 차체 및 샤시 부품의 내구강도 해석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CE2를 활용해서 구조 해석 및 내구 수명 해석, 최적 설계까지 진행하는 것이 주요 업무고요. 최근에는 다물체 동역학을 활용해서 가상 환경에서의 서스펜션 내구 성능 검토 등에 초점을 맞추어 업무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 전공은 항공우주공학 분야인데 분야 특성상 복합재 및 비선형 거동이 많은 부품들이 있다 보니까 대학원 시절부터 아바쿠스를 사용하며 연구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때부터 자연스럽게 다쏘시스템 솔루션을 접하게 됐고 학부 때도 카티아를 이용한 설계 수업을 들었습니다. 현재 회사에서도 설계는 CATIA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팀 내에서 비선형 구조 해석을 수행하거나 열응력 해석 등을 진행을 할 때도 SIMULIA 제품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다쏘 시스템만의 장점은 하나의 플랫폼 안에서 가상 환경 내에 제품의 설계 및 성능 검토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저희 회사에서 아직 그 플랫폼을 도입을 하고 있진 않지만 비슷한 개념으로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서 전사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추후 관련 부서 간의 니즈가 충당이 되면 다쏘 시스템의 3D Experience 플랫폼은 강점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저는 팀 특성상 SIMULIA 제품군을 주로 이용을 하고 있는데요. 설계팀에서는 CATIA를 활용한 간단한 강도 해석을 먼저 수행을 합니다. 그리고 상세 검토가 필요한 부품들은 저희 팀에 의뢰를 합니다. 이 부분이 매우 효율적으로 느껴졌고요. 앞으로 설계팀과 해석팀의 경계를 좀 더 허물기 위해서는 심팩이나 iSight 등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공동 작업을 하면 좋겠다고 생각되었습니다.
최근 차량 개발 초점이 친환경 모빌리티 개발이기 때문에 수소 탱크, 배터리와 같이 기존에 없던 모듈들이 추가가 되고 있습니다. 때문에 상대적으로 기존 부품의 경량화 이슈가 더욱 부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CFRP나 GFRP 같은 상용 차량에서 현재 사용하고 있는 복합재료나 3D 프린팅으로 제작이 가능한 additive material의 재료 특성을 반영한 내구강도 해석을 검토해 보려고 합니다. 오랫동안 꾸준히 좋은 제품을 개발해서 지속적으로 서비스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감사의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다만 각각의 나라 및 고객 수준에 맞춰서 조금 더 친화적이고 특화된 서비스를 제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